잔디깍기 핸들 조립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핸들 하단 부분이 풀려 있습니다. 핸들을 곧게 펴주시고 하단에 있는 볼트를 그림 부분에 조립을 하시는 겁니다. 먼저 하단에 볼트를 풀어 주십시오. 좌우측에 하나씩 고정되어 있습니다. 볼트를 풀어내신 후 원터치 락 버튼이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구십 도로 올려주신 후 상단 부분에 돌려서 끼워 주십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좌우의 버튼을 돌려서 핀이 홀에 들어올수록 들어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핸들을 잡고 위로 올리신 후 하단에 볼트를 조여 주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볼트, 검정색 플라스틱 와셔, 반대편은 너트를 이용하여 꼭 잠가 주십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핸들을 고정하시면 됩니다.